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글로벌 기업 지쿱에서 사업하고 있는 한석헌입니다. 오늘은 지쿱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쿱 사업을 전달받으면 이제 누구나 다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이 수입인데요. 내가 과연 한 달에 얼마나 벌 수 있을까? 그리고 한 300, 500 이상을 벌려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까? 이렇게 궁금해합니다. 그리고 또 질문을 하기도 하죠. 그랬을 때 우리 사장님들이 간단하게 때로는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쿱의 수입에 대해서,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버전으로 돈을 어떻게 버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판매 마진인데요. 이 판매 마진은 소매 마진이라고도 하고요. 약 40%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소비자가와 회원가의 차이 금액이 약 40에서 45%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약 40% 이상의 마진을, 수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소비자가로 판매가 가능할까요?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지쿱은 가능합니다. 타사와 다르게 지쿱은 회원가의 보안이 아주 철저합니다. 정말 네이버나 어디 무엇을 다 뒤지고 검색해도 절대로 회원가를 알 수가 없게끔 철저한 보안으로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소비자가 자체가 어떤 경쟁 제품, 다른 데에 있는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2분의 1, 3분의 1 밖에 안 되는 최저가를 지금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로도 판매가 가능합니다. 품질과 성분 대비해서 굉장히 최저가죠. 그리고 또 이 판매 마진은 이제 어떻게 판매를 하면은 이제 하루에 한 2, 30만 원 정도 벌 수 있을까요? 10만 원 이상 어떻게 벌 수 있을까요? 라고 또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이 판매 마진을 많이 가져가시는 사장님들의 모습을 보면은 이제 방법이 몇 가지가 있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 방법은 그 개인들에게 이제 판매를 하기보다는 이제 자영업 사장님들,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을 상대로 해서 판매를 좀 하시면서 그 매장 사장님들이 진열 판매를 통해서 추가적인 수입을 가져갈 수 있도록 홍보를 하는 건데요. 이 매장 사장님들, 자영업 사장님들은 다 누구나가 다 우리 가게에서 장사 수입 말고 추가로 한 100만 원 정도만 더 벌었으면 좋겠다, 이런 어떤 희망을 누구나 다 갖고 있을 겁니다. 또 저 또한 또 이제 장사를 오래 했었기 때문에 또 실제로 진열 판매를 저도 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자영업 사장님들에게 판매를 하다 보면은 진열 판매가 되고, 진열 판매를 하면은 그래도 이제 100만 원, 200만 원, 300만 원 정도가 그 한 가게에서 판매가 되고, 또 거기에 따른 몇십만 원의 마진을 또 우리 사장님들은 또 보너스로 가져갈 수가 있고요. 그렇게 해서 한 3군데, 5군데, 많게는 10군데 이상의 가게를 만들어 놓기만 하면은 정말 많은 보너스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제품을 가지고 다녀야 되나요? 아니면 뭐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? 뭐 이런 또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품은 이제 가지고 다니는 방법도 있고 안 가지고 다니는 방법도 있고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가지고 다니는 방법은 일단 캐리어에 좀 예쁘장한 캐리어에다가 제품을 좀 넉넉히 준비를 해서 가지고 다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가지고 다니는 방법은 이제 소비자에게 결제를 받고 제품을 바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수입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가지고 다니지 않는 방법도 있는데요. 가지고 다니지 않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로 핸드폰의 동영상을 한 10가지, 20가지 정도 준비를 좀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제품 테스트, 제품 사용 방법, 이런 거 사용 방법 같은 거를 뭐 1, 2분짜리 아니면 한 5분짜리를 준비를 한 10개 이상 해 놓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이제 소비자분이 관심을 가지실 때 그 재생 속도를 좀 빨리 이제 볼 수 있게끔 설정을 하셔가지고요. 그 뭐 3분짜리, 5분짜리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재생 속도를 좀 빨리 설정하는 거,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한 10초 만에 목주름이 쫙 펴지게 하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거든요. 그래서 재생 속도를 꼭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또 리프팅 겔이라고 하는 제품을 직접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테스트를 해주는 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실제로 느껴보고 손등의 주름 아니면 목주름 같은 거가 5분 정도 만에 쫙 펴지는 그런 느낌을 실제로 느꼈을 때 또 판매가 또 잘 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몇 가지의 방법을 가지고 판매 수입을, 판매 마진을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. 또 자세한 방법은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또 판매 수입 이제 극대화 방법 이런 주제를 가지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팀 보너스인데요. 팀 보너스는 이제 PV나 어떤 점수, 포인트 이런 거 다 빼고요. 아주 이해하기 쉽게 매출의 제품이 판매된 매출의 6% 가져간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주에 2,500만 원까지 제한선이 있고요. 팀 보너스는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나도 제품을 이제 10만 원, 20만 원 사용만 할 수도 있고 판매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팀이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
내가 직접 소개한 사람을 이제 1대라고 하고요. 1대, 이 사람도 1대, 이 사람도 1대, 이 사람이 소개한 사람을 2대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소개한 사람을 3대 이렇게 표현하고, 이 사람이 소개한 사람을 4대 파트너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도 소개했고요. 이렇게 소개했고, 또 이렇게도 소개했고, 여기도 1대, 이렇게도 소개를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도 1대. 그래서 팀 보너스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이렇게 파트너가 생기면은 양쪽의 매출을 비교를 합니다. 그래서 작은 쪽 매출의 6%, 이쪽의 매출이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이 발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의 매출이 300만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300만 원 매출의 6%, 6, 3, 18이니까 18만 원 정도를 주급으로 가져가는 겁니다. 이 팀 보너스는 이제 주마다 매출을 비교해서 매주 목요일 날 받는 보너스가 바로 이 팀 보너스입니다. 그래서 뭐 500만 원, 300만 원 발생했다 그러면 300만 원의 6%, 18만 원 정도가 내 수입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네. 6%, 300만 원 6%, 36, 18, 18만 원 맞죠? 예. 그렇게 가져갈 수 있고 6%고요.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이게 늘어납니다. 뭐 이제 이 속도가 별로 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 팀 보너스를 어떻게 보면 이제 하찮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뭐 그러신 분들은 계속 자신의 어떤 그런 판매 마진에만 너무 이렇게 집중을 하시는데, 물론 판매 마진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팀 보너스도 조금 이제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이 팀 보너스가 좀 시간이 지나면은 내 판매 수입에 정말 5배, 10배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더 이상 내가 판매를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막 점점 증가하면서 들어오는 그런 자동 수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사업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이런 분들을 내가 이제 같이 어떤 설명회나 이런 데로 안내를 해서 이분들이 보상도 이해하고 비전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렇다면은 나 또한도 팀 보너스를 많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네. 예를 들어서 이 확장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요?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만 원 정도 소비하는, 판매 말고요. 그냥 소비만 하는 분들을 한 달에 10만 원 2명씩 각자 소개를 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한 달에 2명, 두 달에 4명, 2, 4, 8, 16, 32, 64, 128, 256, 512, 1024, 2048 해갖고 12개월 차가 되면 4,096명이 되고, 총 이 소비자를 합산해 봤더니 8,190명의 소비자가 됩니다. 여기에서 내가 만든 소비자, 내가 소개한 사람은 몇 명이죠?
예, 첫 달에 2명이죠. 첫 달에 2명. 근데 내가 1년 동안 만든 모든 소비자는 8,190명이죠. 이분들이 10만원씩 쓰니까 한 달에 매출은 8,190 곱하기 10만원, 8억이죠. 8억의 매출이 매달 뜹니다. 그러면 이 8억에서 6%의 어떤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팀 보너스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무한대로 커지는 그런 보너스고, 한 주에 2,500만 원까지 제한선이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매칭 보너스 말씀드릴게요. 매칭 보너스는 이제 30에서 5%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내가 직접 소개한 분한테서 이제 나는 30%를 받습니다. 내가 직접 소개한 분도 팀 보너스를 받겠죠? 그래서 1대 2분들이 받는 팀 보너스에서 30%를 회사로부터 받습니다. 이분들이 100만 원씩 벌으면 나는 30만 원씩 4명한테서 받는 거고요. 이분들이 1000만 원씩 벌면은 나는 300만 원씩 4명한테서 받는 거고요. 그리고 이분들이 소개한 사람을 2대라고 하는데요. 이 2대가 팀 보너스를 받는 거에 15%를 나는 회사로부터 받고요. 그리고 2대가 소개한 사람을 3대라고 하는데 이 3대 파트너분이 받는 팀 보너스의 10%를 나는 또 회사로부터 받고요. 4대는 5% 이런 식으로 2대, 3대, 4대는 굉장히 인원수가 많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%, 10%, 5%지만 그 금액은 굉장히 어떤 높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매칭 보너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제한선이 없기 때문에 정말 몇 천만 원, 몇 억까지도 받을 수 있는 게 이 바로 매칭 보너스입니다. 그리고 타사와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직급이 없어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아무 조건이 없다는 거. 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직급이나 다이아몬드 직급을 유지했을 때 주는 보너스가 이 매칭 보너스거든요. 근데 지쿱은 그런 조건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장점입니다. 예. 그리고 또 네 번째로 승급 보너스는요. 내 매출이 어느 정도 이렇게 증가를 할 때마다 30만원, 60만원, 120만원, 250만원, 500만원, 1000만원 이렇게 약 한 2천만원 정도를 뭐 회식비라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주는 이제 보너스를 이제 승급 보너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행도 보내주고요. 매출에 따라서 1년에 두 번씩 이제 3박 4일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여행을 무료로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지쿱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 얘기를 잘 이렇게 응용하시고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우리 사장님들도 간단하게 수익 구조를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얘기가 도움이 좀 되셨다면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